그니까.
아, 바람은 진짜 다 날리네.
아, 그냥 너무 걔 외삼촌 결혼 그때 너무 예쁘다 생각했는데 지금은 절대 아니야.
조용해.
에이.
자, 등차 곱하기 등비꼴의 수열의 합이라고 말은 나와 있지만 요거는 다른 이름이 멱급수라고 합니다.
역,
요게 그냥 멱급수야. 자, 그래서 어떤 합이 에스엔까지라고 할까요? 에스엔까지의 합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에이엔은 그렇다 쳐도 자꾸 여기 어떻게 변하고 있어, 여기가?
공비. 줄어, 아니,
공비가 계속 곱해져서 바뀌고 있죠. 그러면 요쪽만 보면 일단 등비고 그 다음에 에이엔만 보면 등차란 얘기야. 그럴 때는 얘네들에 있는 공비를 갖다가 한 번 더 곱해가지고 빼버리는 거지.
음.
여기다가 전부 다 R 곱해봐봐. 여기다가 R 곱하면은 에이일의 R, 에이이의 R제곱 쭉 가다가 에이엔 빼기 일에 에이엔의 R의 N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위식에다가 R만 곱한 것 뿐이에요. 그대로 한번 빼보자.
안 맞잖아요.
그대로 빼면은 일 빼기 R 곱하기 에스엔에다가 요거 두 개 뺀 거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네 둘이 이렇게 빼봐. 에이일은 건들지 말고 얘네 둘이 빼면 어떻게 돼요?
안 맞잖아요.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일에다가 곱하기 R 맞죠?
알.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쭉 빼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빼버리면은 얘네들이 어떻게 돼?
저희 괄호 왜 했어요?
괄호를 왜 했냐면은 A 여기에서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고, 그래서 하나 더 많은 거에서 바로 앞에 거 빼면은 똑같이 공차가 나올 거거든. 그래서 요거 두 개 빼면은 에이투 빼기 에이원이네. 그럼 걔네 뭐 나와요? 공차 D 나오겠지.
음.
그래, 내가 그랬잖아. 너네 처음 증명해줄 때 이거 숫자 먼저 해줄까 문자 먼저 해줄까 하더니 자신있게 문자요 해놓고 이제 와서 어? 이런 표정을 짓고 있으면은 뭐 우리끼리 볼 건데 뭐 내가 욕을 한 것도 아니고.
전 안 그랬어요. 지연이가 그랬어요.
자, 그래서 D로 묶어내버리면은 R 더하기 R제곱 쭉 가다가 R의 N 빼기 일까지. 근데 야는 건들지 마. 야는 건들지 마. 수학하니? 얘는 건들지 마. 마이너스 에이엔의 R의 N제곱. 이래갖고 양변 일 빼기 R 나누면 돼. 근데 뭔 말인지 알겠냐고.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이제 숫자를 준비했어요. 에스엔을 갖다가 해봅시다. 자, 이거 봐봐.
읽어.
일, 이, 삼.
무슨 수열?
등차 수열.
등차 수열. 그 다음에 읽어.
오, 오제곱.
무슨 수열?
등비수열.
아, 이거에 그래서 멱급수구나. 그러면 에스엔에다가 얼마 곱해서 뺄까요?
일, 오,
야, 등비가, 등비수열의 공비가 오니까 오 곱하기 에스엔을 빼자. 자, 그러면 여기다가 오 곱하면은 일 곱하기 오, 이 곱하기 오 제곱, 삼 곱하기 오 세제곱 쭉 가다가 나 이거 하나만 더 쓸게요. 엔 마이너스 일에 오의 n 빼기 이. 그러면 n 빼기 일에 오에 엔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아, 원래 문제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여기다가 또 오 곱해버리면은 n 곱하기 오의 n제곱.
N, 오의 N 제곱.
자, 그럼 그 다음에 요대로 쭉 뺄게요. 그럼 누가 없어져? 마이너스 사 에스엔은 일 건들지 마. 앞에 있는 거 일 건들지 마. 요렇게 빼면 어떻게 돼?
오, 오,
응. 이렇게 빼면
R 제곱.
오 제곱.
아,
오 제곱으로 묶어봐. 삼 빼기 이니까 일이잖아, 어차피. 그래서 더하기 오 더하기 오의 제곱 더하기 쭉 가다가 이렇게 빠질 거니까 여기 오의 몇 제곱까지?
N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맨 마지막 거 건들지 마라. 그대로 뺐습니다. 뺐으니까 여기 뭐라 적을래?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n 곱하기 오의 n제곱. 자, 불러. 어디서부터 등비수열 취급할 거야?
오.
어, 오부터. 선생님 일부터 하면 안 돼요? 돼요. 내 마음대로 해도 돼. 그러니까 난 일부터 하면 안 될까?
안 돼요.
싫어. 일부터 할래. 자, 일부터 그냥 등비꼴 해버릴게요. 그럼 초항이 일이고 개수! 지연아.
음, 마이너스 일 개, N개.
개수? 뭐라고? 어, n개 오 빼기 일에 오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왜냐하면 초항이 일이니까.
네.
자, 그러면 사분의 일 곱하기 오의 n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n 곱하기 오의 n. 요런 끝나겠죠. 음, 좀 더러워도 이게 답이야. 끝! 멱급수 끝. 오늘 진도 마지막이에요. 여기까지 하면은. 군수열 연습 좀 많이 할 거예요. 완전 기본 문제를 준비했어요. 군수열은 공식처럼 설명 못해. 요거는 예제 풀어가면서 설명을 해줄게요. 하지만 이거 들어가기 전에 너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n군의 초항. 무조건 중요하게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 n군의 초항, 그 다음에 n군의 개수, 이렇게 n군 이제 대기할 거야.
N군이 뭐예요?
원래 있잖아. 원래 일, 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규칙이 있나 이런 놔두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팀을 짠 거야. 야, 너네끼리 이렇게 팀해. 너네끼리 이렇게 팀 짜고, 니네끼리 팀 짜고, 니네끼리 팀 짜라 그랬어. 군이 영어로 뭔지 알아요? 군이.
그리고.
어, 군이 그룹이에요. 팀이란 얘기야, 그냥. 그래서 얘가 너 일 그룹 해, 일 군 해. 너 이거 이 군 해. 너 이거 삼 군 해. 너 사 군 해. 이게 군이에요.